법으로 제정해 놓은 건 아니지만 우리가 절대 악이라고 정해놓은 것들이 몇 개 있는데 불륜이 그중 하나이다. 인과관계, 논리, 입장 바꿔 생각해보기 등등의 여지를 따져보자는 의견은 끼어들 틈이 없는 걸 떠나 그런 제안을 하는 이들까지 무조건 절대 악으로 몰아붙이는 군중심리, 인민재판, 답정너 케이스의 표본이자 결정판이 바로 대한민국에서의 불륜이다. 이런 글을 쓰고 있는 이 순간에도 누군가 나에게 얘가 얘가 큰일 내려네 라며 욕하는 소리가 들려. 약속을 했으면 물론 지켜야 하고 결혼은 약속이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실은 누가 먼저 그 약속을 깬 것이고 큰 둑이 무너져 내리게 만든 미세한 균열을 낸 최초 시발자는 누구인가 하는 것에 관한 문제이다. 우리가 결혼 서약을 할 때 그 어떠한 경우에도 서로를 사랑하겠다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그건 꼭 거창한 재앙 수준의 우환의 경우에 대한 대비만을 뜻하는 게 아니다. 결혼은 미친 짓이다 라는 말이 왜 생겨났는지 또 얼마나 일리가 있는 말인지 모르지 않음에도 우리가 결혼을 하는 이유는 그 미친 짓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너무나 잘 알고는 있으나 그것보다 더 무서운 혼자라는 외로움을 느끼지 않기 위해 둘이 되는 경우를 선택한 것인데 둘이면서도 나는 혼자 라는 느낌을 들게 만드는 배우자라면 그건 상대 배우자의 마음에 틈이 자라나게 한 그 사람의 잘못이며 결국 약속을 먼저 어긴 최초 시발자는 그 사람이라는 것이 나의 생각이다. 물론 여기에 예외는 있다. 태생적으로 외로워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 내 기준 그런 유약한 정신을 가진 사람은 배우자로선 반드시 피해야 할 사람이며 상대 배우자가 실질적으로 그런 마음의 틈을 주지 않았음에도 본인의 근원적 유약함을 바람을 통해 해소하며 그 책임을 상대에게 전가할 최악의 결혼 상대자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경우에 속하지 않고 그런 부류는 논외의 문제로 나에겐 그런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결혼까지 하게 된 내 자신을 탓하게 될 일에 속한다.
여기에서 내가 논하는 경우는 철저하게 갑자기 어떤 이유로 본인만의 세계에 빠져 그것이 일에서 받는 스트레스든 출처 모를 우울감이든 때 아닌 자아도취이든 간에 상대 배우자와의 소통과 대화를 거부하고 밀어내며 회피를 하게 된 데에 상대 배우자가 일조한 부분이 전혀 없는 케이스만을 뜻한다. 한마디로 상대는 아내로서 남편으로서의 모든 의무를 충실히 실행했고 결혼의 시작부터 문제의 시기까지 아무런 변함이 없었던 경우에 한해서이다. 최초 시발자임에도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흔히 하게 되는, 그런데 나의 관점에선 너무나 이상하고 한심하게 들리는 한탄의 이해를 여성 쪽 케이스로 들어보면 이렇다. 어떻게 자기 애를 낳아준 조강지처에게 그럴 수 있어? 어떻게 아이를 낳아준 이라 표현하며 자신의 알량한 자존심을 위해 이 땅의 모든 아이 낳은 여성의 정의를 주체성도 의지도 사고력도 뭣도 없는 강간이라도 당했거나 시바지로 들어온 조선시대 여성의 수준으로 수직 낙하시킬 수 있는 건지 나야말로 되묻고 싶다. 무슨 뜻으로 한 말인지 모르지 않지만 여성의 위치를 스스로 내려깎고 본인의 아이 낳은 이유를 천박한 수준으로 격하시키는 무식한 발언이라고 생각한다. 내가 지 부모한테 어떻게 했는데 한평생 다 바쳐서 봉양해 놨더니 이제 와서 딴 년이랑 놀아나? 아무도 본인에게 그렇게 하라고 시킨 적이 없다. 만약 부당하다고 생각되는 일을 강제하는 사람이었다면 그런 사람과는 애초에 결혼을 하는 게 아니었지. 강요는 아니었으나 본인이 선택했고 상대는 방조한 일이었다면 그건 분명 그만한 이유와 이득이 있는 일이었을 테니 그것 또한 남 탓을 할 것이 없다. 그렇게 해야만 얻어지는 상대의 관심과 사랑을 얻기 위한 기브앤테이크의 한 방편이었을 수도, 혹은 본인 그 자체의 가치로는 충분치 않아 그 구멍을 메꿔줄 상대의 죄책감과 감사함 유발을 위해 들어놓은 보험일 수도. 확실한 건 백 퍼센트 순수한 의도였다면 그 어떤 경우에도 본인이 좋아서 한 일로 치사하게 공치사를 하지는 않을 거라는 사실이다.
미안함과 고마움은 사랑과 접점은 있을지언정 동일하진 않다. 아, 아니, 좀 더 정확히는 남녀 간의 사랑에선 그렇다. 나에게 미안해서 고마워서 나와 어쩔 수 없이 함께 살아주는 사람과 진정 함께 하고 싶은지를 가장 묻고 싶다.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이걸 확실하게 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남녀 관계를 통해 얻어진 교훈 때문이 아니라 나를 키워주신 할머니와의 관계를 통해서였다. 나의 할머니는 내가 좋아할 수 있는 타입의 사람이 아니었다. 누가 나를 때려 죽인다 해도 그 사실이 변할 일은 없다. 다만 모두가 기피하고 모두가 떠나버린 그녀에게서 나까지 그렇게 할 수는 없었던 내 양심 챙김과 죄책감의 덜어냄이었지. 그녀가 좋아서 함께 했다고 말할 수 없다. 그러나 여기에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있는데 그건 그 죄책감과 안쓰러움이 바로 사랑이야 라고 누가 나에게 말한다면 거기에 딱히 반발하고 싶은 마음은 들지 않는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걸 남녀 관계에 그대로 대입했을 때의 나의 생각은 완전히 달라진다. 그때도 만약 누가 그 죄책감과 안쓰러움이 바로 사랑이야 라고 말한다면 어, 아니야, 네가 틀렸어 라고까지 느끼거나 답하진 않겠지만 적어도 설령 그렇다고 해도 내가 이성에게 바라는 사랑은 그런 게 아니야 라고는 분명히 대답할 것이다. 나는 그의 엄마도 할머니도 아니고 그런 존재가 되고 싶진 더더욱 않고 나와 같이 있는 이유가 나에 대한 죄책감과 동정심 그리고 나의 어떤 행위에 대한 고마움, 아이를 낳아주고 부모님을 보살펴 주어서 때문이라면 그건 나라는 여성이란 존재에 대한 수치니까. 그러면 적어도 차라리 헤어지고 그러던가 라고들 보통 이야기하고 그게 사실 맞고, 하지만 우리 모두 솔직해지자. 앞서 말한 사고의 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내가 솔직하게 나의 심정을 털어놓고 이러이러해서 너는 나를 너무 외롭게 했고 너랑 있으면 행복하지 않고 그래서 더 이상 같이 살 수 없다고 한다면 순순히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고 나를 놓아줄 건지에 대해서 말이다.
결국엔 죄책감과 동정심 유발 요소들로 어떻게든 나를 붙잡아 두려 할 거라는 게 우리 모두가 아는 현실이다. 나는 나 자신을 매우 감성적이나 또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라 믿기 때문에 내가 아무 이유 없이 충동적으로 인내도 노력도 해보지 않고 그런 상태까지 갈 사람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는다. 내가 그런 지경까지 갔을 때에는 죄책감 따윈 느껴지지 않게 만드는 상대의 결정적이고 지속적인 잘못들이 쌓이고 쌓인 상태인 게 맞다는 믿음이 나에겐 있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었다는 나의 주장이 뒤따를 것이다. 평소에 나의 모든 의무를 다하고 나의 최선을 다하고 언제나 상대의 입장에서 다시 생각하고 인내심을 갖고 설득하고 관계 복구, 외로움 극복을 위해 분명 노력했을 나 자신을 너무도 잘 알기에 그런 지경에 다다른 거라면 그건 분명하게 상대의 잘못일 거라는 믿음이 나에겐 있고 그런 상대에게 남은 미련이나 느껴지는 죄책감 따위는 내겐 없다. 있을 때 잘하라는 게 내 삶의 기본 스탠스이고 그 어떤 경우에도 상대를 외롭게 하지 말라는 게 나의 다짐이자 경고이다.